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캡숑 짜장 떡볶이가 나와서 첫 판매를 우리 아노조비님께서 하신다고 해서 제가 우리 아노조비 데이를 따지면 굉장히 신비스러운 분이기 때문에 오늘 남편분과 함께 캡숑 짜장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 떡이 기존에 저희 캡숑과 좀 틀리게 약간 좀 작게 나왔어요. 퍼먹을 수 있게. 그래서 아이들도 굉장히 부담 없이 짜장을 넣습니다. 이게 사실 이걸 다 짜도 되지만 너무 다 짜려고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왜냐면 충분한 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까우면 이렇게 하고 이거는 얘가 부침개 지킨 것 같은데 없으면 또 없는 대로 저희가 예.
네네.
예. 이거 울트라 캡숑 떡볶이인데 이 떡의 크기가 굉장히 틀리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굉장히 틀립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그렇죠?
네.
네, 이렇게 떡을 넣어줍니다. 떡이 너무 작아서 먹기 너무 편한 거 있죠. 그렇다고 저희 캡숑 떡이랑 양이 똑같습니다. 떡만 작아졌을 뿐이지 중량은 똑같아요. 하면서 하면은
이게 진짜 비법이네.
그리고 사실 뿌는 것도 그렇게 심하게 안 불거든요.
음.
이 떡을 끓일 때 계속 이렇게 저어주거든요. 그러면은 갈라지지 않고 불어요.
음.
그리고 조금 탱글탱글해진다고 해야 되나?
아, 그것도 비법이구나.
예. 어묵은 좀 마지막에 그 쫀득함을 더 느끼고 싶어서 이 윤기가 있잖아요.
그러네요. 네. 뿔지도 않고 좋네.
그렇죠. 플레이크도 저는 마지막에 넣는 편이에요. 가운데 뭉쳐줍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이제 자연적으로 불도록 한번 냅두는 거지. 이렇게 예, 짜장 떡볶이가 끝이 났습니다.
와.
네, 여기서 만약에 조금 기호에 맞게 후추를 한 바퀴 딱 이렇게 되면 완벽한 짜장 떡볶이. 국물이랑 같이 먹는 걸 좋아해서 좋다. 작으니까 좋잖아. 야, 이거 봐. 너무 귀엽다 이거. 미니어처 같아.
아, 4개씩 먹어도 돼요, 맛있어요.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 짜장 떡볶이 첫 오픈을 또 아노조비님께서 오픈을 문을 열어주시는데, 아무튼 정말 많은 분들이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 모델로서 하는 얘기 아니라 정말 맛있습니다. 많이들 드시고 신랄한 평 부탁드립니다. 아노조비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이,
조단! 조단!
드셔보세요.
아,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